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링컨의 컴팩트 SUV MKC인데요. 2.0 EcoBoost 엔진을 기반으로 사륜구동 시스템을 달고 있는 SUV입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네, 다양한 기능들이 만재되어 있기 때문에 평상시 이용을 할 때 상당히 이점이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과연 그런 링컨의 MKC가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과거 미국 차들의 경우는 디자인 부분에서 아쉬움을 줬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링컨은 뭔가 달라진 느낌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시대를 앞서가는 디자인을 갖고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전면 부분을 봤을 때 네, 특유의 그릴을 아주 멋스럽게 표현을 해놨죠. 램프류를 비롯해서 마무리 등이 상당히 좋아진 점이 눈에 띕니다. 사실 과거 링컨 모델들을 시승할 때마다 느꼈던 것이 그 마무리 부분에 대한 아쉬움인데, 그런 아쉬움을 전혀 느끼지 않게 한다는 점이 좋네요. 어쨌든 스포티한 느낌과 더불어 미래지향적인 그런 분위기마저도 살려내고 있는 것이 바로 링컨 MKC의 프론트 디자인에 대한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측면부는 어찌 보면 다소 평이한 느낌이지만 그래도 적정한 라인의 조화를 통해서 네, 전진감을 느끼게 한다는 점이 좋습니다. 테일게이트의 형상 역시도 나쁘지 않은데요. 램프를 비롯해서 종합적인 그 짜임새 부분, 특히 디자인에 대해서 뭔가 확실히 신경 쓰고자 노력한 흔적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MKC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실내 부분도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도어 트림 부분을 비롯해서 우드 패널이 들어가 있는데 질감적인 부분에서 아쉬움을 주지 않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잘 살려놨는데요. 또한 도어 트림을 만져봤을 때 어떤 그 소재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 쓴 흔적을 보여준다는 점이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가죽 질감도 좋고 디자인 자체에서도 아쉬움을 느끼게 하지 않네요. 또한 패들도 달려 있고요. 계기판의 심플함도 마음에 드는데요. 각 게이지 사이에 LCD 패널을 넣어서 다양한 정보를 표출해 내도록 만들어 놨다는 것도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플하면서도 정보를 잘 보여주기 때문에 계기판에 대한 만족감만큼은 충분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또 하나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면 바로 변속 버튼인데요. PRNDS 이런 것들이 레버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버튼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모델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밖에 사운드 시스템에 대한 만족감도 충분한 편이고요. 내비게이션은 아무래도 임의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쉬움을 주는데, 향후에는 정말 그 포드 링컨이 개발한 그런 시스템이 탑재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밖에 공조장치 버튼들을 비롯해서 어떤 버튼의 조작감에서는 큰 아쉬움이 없고요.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면 일부 모델에서는 소프트 터치 방식을 이용했었는데 현재는 일반적인 버튼 타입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지적을 많이 받았었는데 결국에는 버튼 타입으로 바꿔놨네요. 어쨌든 조작성 부분에서 아쉬움이 없어졌습니다. 또한 다양한 부분을 모니터를 통해서 작동시킬 수 있도록 한 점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시트도 무난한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금 단단한 느낌을 많이 강조를 한 셋업입니다. 따라서 장거리 투어 등을 했을 때 큰 불편함이 없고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헤드레스트도 편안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도 충분한데요. 어떤 공간적인 부분에 대해서 아쉬움을 보여주지 않는 것이 MKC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단 트렁크 공간은 조금 제한적인 느낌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링컨 MKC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네, 임시적으로 한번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까요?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차가 나가는 느낌, 일단 가속감 자체는 충분합니다. 엔진 출력이 243마력, 최대 토크 또한 37.3kgm에 이르기 때문에 어떤 수치적인 면을 비롯해서 실질적으로 체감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아쉬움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네, 2.0L EcoBoost 엔진, 또한 6단 자동 변속기가 만들어내는 성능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여기서 가속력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는 약 8초 정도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초기 스타트를 했을 때 슬립 없이 매끄럽게 나가준다는 점이 좋았고요. 또한 차를 타고 있을 때 느껴지는 부분, 조금 인상적인 부분이라면 아무래도 핸들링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을 돌릴 때 차체가 상당히 좀 민감하게 움직인다라는 느낌을 보여주는데요. 기존 미국 차답지 않은 이런 민첩함이 <laughs> 마음에 든다고 할 수 있겠네요. 코너링 속도 자체가 빠르진 않습니다. 현재 가볍게 스피드음이 들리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 스피드 레인지는 상당히 낮은 상태고 주행 안전장치의 개입이 조금 빨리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또한 코너에 들어가서 탈출을 할 때 가속 페달을 밟아도 스로틀이 즉각적으로 오픈이 되지 않고 1초에서 한 2초 정도 쉬었다가 오픈된다는 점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찌 보면은 안전에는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주행할 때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드는 점이 아쉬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엔진 파워 자체는 마음에 듭니다. 단 이제 변속기가 조금 거친 면이 있는데요. 간헐적으로 약간의 쇼크를 보여줄 때가 있고 특히 저속 구간에서 그런 경향들이 조금 나타나는데 향후에 이런 부분을 조금 잡아주면 전체적인 주행 질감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반면 서스펜션에 대해서는 만족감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인 승차감에서도 문제가 없고 코너에서 차체를 지지하는 부분에서도 아쉬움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단 이제 적극적인 코너링을 하기 어려운 것은 아무래도 주행 안전장치의 개입이 빠르기 때문인데요. 현재 다른 링컨 모델들도 그렇지만 MKC 역시 traction control만 임의적으로 끌 수 있고 기본적인 주행 안전장치를 끌 수 없도록 설정이 되어 있죠. 시내에서 운행을 했을 때의 느낌, 일단 상당히 그 편안함을 많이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승차감이 좋다는 것도 이유가 될 것 같고요. 또한 여유로운 힘이 나오기 때문에 순발력 부분에서 충분한 능력을 보여주는 만큼 운전을 하면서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다는 점이 좋았네요.
네, MKC에는 4륜 구동 시스템이 탑재가 되는데요. 미끌림이 감지되었을 때 리어 쪽으로 구동력을 보내는 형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죠. 기존에 뭐 링컨의 다른 모델들도 이와 같은 셋업을 사용했었는데 사실 그런 점들을 주행상에서 느끼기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주행상의 느낌을 본다라면 전륜구동 포맷의 SUV와 같은 느낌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주행안전장치의 개입이 조금 빠르다 보니까 이런 점들을 좀 캐치하는데 어려움이 많이 생긴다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반면 타이어의 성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큰 불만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차량의 성격 등을 감안했을 때 적절한 세팅을 해놨다고 볼 수 있게 되겠네요. 브레이크 역시도 적정 수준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하게 페달을 압박을 했을 때 즉각적으로 잡힌다기보다는 조금 부드럽게, 하지만 적정 힘을 구현해 내기 때문에 조작감에 있어서도 뭐 큰 아쉬움이 없고, 또한 급조작에 들어가더라도 어느 정도의 승차감을 유지해낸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링컨 MKC. 어떤 뭐 구성적으로 봤을 때 시내 등에서 편하게 탈 수 있는 SUV라는 점에서 바라본다면 만족감이 상당히 커집니다. 반면 아쉬운 점을 표현하고 싶다라면 역시나 주행 연비 부분인데요. 실질적으로 공인 연비가 리터당 9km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실제 주행을 해본 결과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시내 주행에서 정말 뭐 꽉 막힌 정체 구간을 운행하고 있을 때 이때는 거의 뭐 리터당 5km 정도 수준을 보여주었고, 일반적인 시내 주행을 할 때 이때는 뭐 한 7에서 많게는 8km 정도를 보여주었는데 조금 더 개선이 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생깁니다. 또한 고속도로에 올라서 주행을 했을 때 통상적으로 한 11.5 정도를 보여주니까 아무래도 이제 연비 쪽에 조금 포커싱해서 타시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으실 것 같고, 가볍게 단거리를 이제 시내 주행을 하신다든지 또한 디젤의 그 특유의 떨림이 싫은 그런 분들이 선택하실 때 조금 더 만족감을 키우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주행 연비 부분은 아쉬움을 많이 주는 대목인데요. 실질적으로 2.0 EcoBoost 엔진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만 그냥 에코를 띄고 그냥 부스트 엔진으로 부르는 것이 어떨까 하고 생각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뭐 출력을 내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충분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어색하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네, 링컨 MKC. 그래도 미국산 SUV, 과거 같으면은 사실은 뭐 정말 차가 타기 싫을 정도의 아쉬움을 많이 줬었는데 적어도 현세대 모델들에서는 그런 아쉬움을 주지 않는다라는 점이 좋습니다. 또한 장비 부분에서도 뭐 탄탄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이 루프 같은 경우가 글라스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네, 개방 면적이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따라서 같이 여행하고 있는 승객들에게 네, 개방감을 선사해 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비된 것도 자랑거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보편적인 장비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운행할 때 상당히 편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 밖에 자동주차 기능까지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네, 어떤 주차에 대해서 부담감을 느끼시는 소비자분들께도 충분히 뭐 만족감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어쨌든 링컨 MKC 연비 부분은 다소 아쉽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타협을 하고 접근을 한다라면 네, 적어도 이 기능적인 부분 또한 시원스러운 가속감을 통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바로 경쟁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만난 링컨 MKC. 사실 뭐 장거리 투어에 유리한 모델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이점을 보여주지만 아무래도 주행연비 부분에서 아쉬움을 많이 주기 때문이죠. 반면 시내에서 주행을 한다라고 봤을 때는 상당히 뭐 편안한 느낌이 잘 살아나기 때문에 단거리 중심에 가끔 뭐 여행을 가시는 그런 소비자분들께서 선택을 하셨을 때 만족감이 높아진다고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은 디자인 부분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을 보여주는 링컨의 컴팩트 SUV MKC를 만나봤습니다.